일단 물론 코로나의 영향이 제일 크다고 생각하고요. 엘로끼가 우승해야 될 것 같아요.
일단 코로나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경기장을 가서 육성 응원도 못하고 관중 입장 제한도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인기가 조금 떨어진 것 같습니다.
코로나라고 생각합니다. 야구장 못 가는 것 때문인 것 같아요.
어떻게 보면 일반인들한테 지루할 수도 있고 경기가 길다 보니까 진입장벽도 높고 그래서 네, 그렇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
저는 아무래도 18년도 아시안게임 뭐 선수 기용 문제라든가.
코로나도 있겠는데 아마 국제전에서 성적이 잘 안 나와서 그러지 않을까요?
실력 하락과 이제 팬 서비스 부족이라고 생각합니다.
유튜브에 올라가는 걸 막았더라고요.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정후 선수도 얘기했는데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좀 하락의 원인이 있다 생각합니다.
첫 번째로는 움짤 막은 거랑 예전보다 투수 수준이 너무 낮아져가지고 볼넷 비중이 너무 많고 경기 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잘하는 팀은 잘하고 못하는 팀 너무 못하니까 별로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.
크보가 막 비신사적이고 그런 선수도 꽤 있었고 약물 논란도 있었고 심판들 오심 논란도 되게 끊이지 않았잖아요. 뭐 그런 건 어느 스포츠에나 있지만 스스로의 자정작용이 잘 안 되지 않나, 그 리그 자체가. 그래서 좀 외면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.
야구 자체에 관심이 떨어지는 게 메이저 리그나 그런 것도 그냥 같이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KBO는 그거에 따라서 내려가는 그런 것 같아요.
솔직히 옛날에는 뭐 베이징 올림픽 때나 이런 걸로 해서 국제대회 성적도 좋았고 06 WBC였나? 미국 등 강호 잡을 때 성적이 좋았는데 요새는 갈수록 하락하고 있고 무엇보다도 구단 내에서 선수들의 그 좀 범죄 행위라고 해야 되나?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키는 행위가 좀 많다 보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인기가 하락하는 것 같습니다.
방송사들이 짤방 만들고 이런 걸 막았잖아요. 젊은 사람들이 보려면 뭔가 재밌거나 그런 요소가 있어야 되는데 뭐 유튜브에도 못 올라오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관심도 떨어지고, 그렇다고 뭐 3시간, 4시간 하는 걸 바로 보자니 또 시간 너무 많이 소요되고 해서 자연스럽게 젊은 층은 관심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.
저는 댓글을 달지는 않는데 매일 댓글을 이제 읽어보긴 했거든요. 원래 있을 때 사람들이 좀 너무 특정 선수에 대해서 비난을 하고 플레이적인 거 외에도 비난을 하는 것을 보고 이제 차라리 없는 게 낫겠다 싶었는데 잘 이제 없어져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
저는 뭐 잘 됐다고 생각을 해요.
항상 댓글창 있을 때는 팬들끼리 되게 많이 싸웠었는데 없어져서 오히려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
저는 나쁘지 않게 보고 있어요. 왜냐면 스포츠 선수들의 멘탈 관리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.
잘 없어졌다고 보면 예전에 봤을 때는 욕이 너무 많았거든요. 선수들을 위해서 잘 없앴다고 봅니다.
안 좋은 게 있어서 막았겠지만 그래도 댓글 자체가 사람들의 관심이니까 저는 열어놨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
저는 근데 잘 막은 것 같아요. 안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니까 반성은 해야 되지만 경기 못한 걸로 막 가족까지 들먹이면서 욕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.
근데 저는 사실 너무 아쉬워요. 스포츠 말고도 그냥 기사 다 막혔잖아요. 사실 그런 거 보면 사람들 생각을 읽어볼 수 있어서 물론 싸움이 있으면 안 좋지만 그래도 의견을 이렇게 교류할 수 있다는 점에서 다시 전 열렸으면 좋겠어요.
사실 좀 욕이 많기 때문에 없어지는 것도 좋다고 보긴 했는데 차라리 없애는 것보다는 좀 검열을 더 자주 하는 게 낫지 않을까. 이게 좋은 영상에도 아무 댓글이 안 달리니까 그런 게 좀 아쉽더라고요.
다른 것도 다 댓글을 없애지 않았어요? 악플? 그런 거 막으려고 한 게 아닌가.
저는 솔직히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게 물론 그 악플 때문에 선수들이 시달리는 것 없지 않아 있지만 평균적인 사람들의 의견이나 그런 생각 같은 거를 너무 차단한 게 아닌가 싶은 그런 의견입니다.
순기능적으로 이제 선수들이 욕설을 듣고 그런 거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우리의 의견을 표출하는 게 막아져가지고 조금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
스트라이크 존에 대해서 좀 말 그대로 가상의 존이잖아요. 그래서 심판마다 다른 게 아니고 확실하게 존 설정을 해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.
꼰대 의식입니다.
심판들의 일관성? 응.
사고친 선수들 안 나오게 하는 거.
좀 홍보?
징계 처분을 좀 더 확실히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팬 서비스?
팬 서비스.